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리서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설명했던 투자자로서 백수로 살아가는 비법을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번 시간에는 투자 연간 분산시켜서 여러 개 세팅하는 방법까지 이제 설명을 했었는데요. 오늘은 이제 1년차, 2년차, 3년차 투자했을 때 어떻게 구체적으로 투자를 하면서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의논을 해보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지금 제가 5천만 원의 현금이 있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래서 올해 투자를 시작해서 어떻게 세팅을 했냐 그러면 1000, 1000, 1000, 2000 이렇게 4개를 세팅을 했어요. 그러면 이 4개를 세팅, 1년 차에 이렇게 4개를 세팅하고 나게 되면 아무래도 물건 찾고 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죠? 말이 쉬울 것 같지만 이렇게 1년에 4개 세팅한다는 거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꾸준히 관심을 갖고 내가 지역 분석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어느 지역에 투자할 것인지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꾸준히 공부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5천을 가지고 한 개만 세팅을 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래서 1년 후에 이 5천 투자한 것이 1년 후에 1억이 됐어요. 그래서 1년 후에 그걸 팔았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를 세팅해서 1년 후에 5천을 벌었을 경우에 투자자로서 정말 좋은 기회인 거죠. 근데 여기에서 한 가지 간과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 그러면 하나의 물건을 세팅했을 때 내가 경험할 수 있는 경험치는 한 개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한 개. 5천 가지고 5천을 벌었지만 내가 경험할 수 있는 가지수는 한 개. 그런데 만약에 내가 5천을 가지고 1000, 1000, 1000, 2000 이렇게 세팅을 했을 때 돈은 더 적게 벌 수 있지만 네 가지 경험을 할 수 있는 거죠. 지금 초보자들은 투자를 할 때 돈을 버는 것에 포커스를 맞추게 되면 안 돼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투자라는 것이 길게 우리가 죽을 때까지 투자를 해야 되는 건데, 초보 투자 때부터 돈을 계속 벌기에만 급급하게 되면 나중에 투자한 지 10년, 20년, 30년이 된 그 나이에 자기를 뒤돌아봤을 때 과연 자기 자신은 어디에 있을까요? 가족들 한가운데 가족사진 안에 끼어서 활짝 웃고 있을까요? 아니면 내가 돈만 아는 그런 이상한 사람으로 변해 있을까요?
그래서 처음에 투자할 때는 돈에 포커스 맞추시면 안 되고 내가 할 수 있는 다양한 경험치에 포커스를 맞춰야 돼요. 그렇게 하다 보면 10년 지나고 20년 지났을 때 내가 처음에는 더디 간 것 같지만 나중에는 결코 천천히 가고 싶어도 천천히 갈 수가 없죠. 왜 그래요? 달리는 바퀴수가 많기 때문에 내가 가만히 있어도 굴러가는 시스템이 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1년 차에 5천만 원을 가지고 4개를 세팅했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 2년 차에는 첫 번째 세팅해 놓은 1,000만 원짜리가 1,500만 원에 팔았어요. 그리고 나머지 3개는 그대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년 동안 또 내가 직장 다녀서 벌어놓은 원금 있지 않습니까? 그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2천만 원이라 그러면 그 2천만 원을 가지고 또 1,000만 원, 1,000만 원 이렇게 두 개를 더 세팅을 하는 겁니다. 물론 내가 만약에 2천만 원을 못 번다고 했을 때 1,000만 원을 내가 1년에 모을 수 있다 그러면 그 1,000만 원 가지고 한 개를 더 세팅을 하는 거죠. 그리고 첫 번째 있는 그 1,000만 원짜리 투자했던 것이 만약에 1,500만 원에 팔았다고 아까 얘기를 했으니까 이 500만 원 수익금이 나잖아요. 그러면 이 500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우리 식구 전부 다 동남아 여행을 갔다고 칩시다. 그럼 500만 원이면 충분히 동남아 여행 일주일 정도는 갔다 올 수 있죠. 그러면 그 500만 원은 사라지고 없지만 우리 가족에게는 소중한 경험이 생기는 거죠. 아주 오랫동안 눈 감아도 생각나는 그런 즐거운 경험. 그래서 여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500만 원으로 가족 여행을 하고 그 원금 1,000만 원 있잖아요. 그 원금 1,000만 원을 가지고 다시 하나를 더 사는 거죠. 그러면 두 번째 물건이 몇 개가 되냐 그러면 1,000만 원, 1,000만 원, 1,000만 원, 2,000만 원, 그리고 1,000만 원짜리 하나, 또 1,000만 원짜리 하나, 신규로 두 개가 추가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되겠네요. 자, 그리고 3년 차에 가서 봅시다. 3년 차에는 첫 번째 있는 1,000만 원은 그대로 보존을 하고, 두 번째 있는 1,000만 원을 2,000만 원에 매각하고, 세 번째 있는 1,000만 원짜리를 1,500에 매각을 하고, 세 번째 있는 2,000만 원은 그대로 보존, 그리고 네 그 2년 차에 때 신규로 추가한 1,000만 원, 1,000만 원은 그대로 보존. 그리고 3년 차일 때 또 1년 동안 벌어놓은 수익 2천 있지 않습니까? 일해서 벌어놓은 거 아니면 적금에서 벌어놓은 거, 이걸 가지고 또 2천만 원짜리를 하나를 세팅을 하는 거죠. 그러면 아까 그 두 번째 있는 1,000만 원이 2천만 원 됐고 1,000만 원이 1,500이 됐으니까 수익금이 1,500이 생겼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1,500을 가지고 하나를 더 세팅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1,000만 원은 1,000만 원에 세팅하고 또 그 두 번째 수익금 1,000만 원은 또 1,000만 원에 세팅하고, 이렇게 되면 말이에요. 4년차 됐을 때는 이제 개수가 엄청 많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에 사놨다가 1년차 때 사놨던 팔지 못했던 이런 물건이 보존하고 있으면 그대로 가만히 있나요? 예를 들면 1년차 때 세팅해 놓은 그 2천만 원짜리는 지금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나면 4천만 원에 팔 수 있는 확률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있죠. 왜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사놨는데 땅값이 안 오르면 어떻게 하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이런 돈을 특수물건에 투자를 해놓기 시작하게 되면 특수물건은 어때요? 살 때부터 수익이 생기는 구조지 않습니까? 처음에 살 때부터 내가 원가보다 비싸게 살 수는 없잖아요. 그렇지 않으려고 어려운 특수물건을 사게 되는데 대부분의 특수물건은 살 때부터 수익이 생깁니다. 그래서 지가가 상승해서 수익을 보는 구조가 아니고요. 살 때부터 싸게 사기 때문에 팔면 수익이 생기는 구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특수물건에 손을 대게 됩니다. 물론 특수물건이 아니고 일반 물건도 말이에요. 좋은 땅, 좋은 위치 사놓으면요. 2배, 3배, 4배 버는 건 일도 아닐 수 있어요. 다만 많은 사람들이 토지에 투자를 해서 팔지 못하는 땅에 투자를 하니까 수익이 안 생기는 거죠. 예를 들면 맹지인 땅을 50%에 샀다고 자랑을 한다거나 그런 거죠. 골목길에 있는 땅을 60%에 샀다고 자랑을 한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수익이 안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런 땅을 안 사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그런 땅을 볼 수 있는 눈이 없다고요? 그거 저절로 생기나요? 공부하시면 생깁니다. 발품 팔고 손품 팔고 그것도 부족하면 교육을 듣든지. 예. 그래서 4년차가 되면 이제 개수가 엄청 많아지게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오, 8개가 되면 여러분 이게 가만히 있어도 이제 수익이 생기는 구조가 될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혹 한 개라도 수익이 안 생길 수도 있고 손해가 날 수도 있죠. 그러면 이 손해 난 거에 대해서 여러분 두려워하시면 안 돼요. 왜냐 그러면 수익이 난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일정 부분 나라에 세금을 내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손해가 난 그 일정 부분 세금을 내야 되는데 그 세금을 내야 되는 걸 같은 회계 연도에서는 손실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파는 물건에 대해서 이익이 나는 물건하고 손해가 나는 물건이 있다 그러면 내가 내야 되는 세금을 손해 나는 것을 커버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야 될 세금을 안 내고 손해 나는 것에 대해서 손실 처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손해 났다 그래서 슬퍼하거나 노여하지 말라. 네, 어차피 세금 내야 될 거 그거 상계 처리하면 그거나 이거나 똑같지 않습니까? 생각만 조금만 바꾸면 얼마든지 한두 개 손해가 나도 그 손해 나는 것 자체를 즐겁게 생각하면서 투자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투자하다 보면 우리가 아무리 고수를 할지라도 손해 날 수 있는 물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왜? 내 능력으로 어쩔 수 없는 그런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는 손해 나는 부분을 그냥 고스란히 감수를 하시고 수익 나는 부분에서 세금 낼 것으로 상계 처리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마음 편히 손해 나도 마음 편히 투자할 수 있다. 자, 그리고 특수물건을 투자를 하게 되면 원래 살 때부터 수익이 생기는 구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리고 이와 같이 오랫동안 1년, 2년 동안 이렇게 보존하는 구조가 되다 보면 팔 때 세금 때문에 고민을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그러면 세금이 2년 지나고 3년 지나면 우리가 많이 내야 될 세금이 아니지 않습니까? 왜냐 그러면 일반 과세로 다 적용받아서 세금을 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물건을 팔 때 이때는 몸살이면서 파시는 거. 왜 그래요? 내가 물건을 일정 수익 이상 생기게 되면 이제 세금이 계속 올라가게 되죠. 근데 내가 열심히 투자해서 발품 팔아서 투자해 놓은 것을 너무 많은 세금을 내게 되는데 굳이 그걸 그렇게 팔아서 올해 돈 얼마 벌었니 하고 자랑할 필요 없잖아요. <laughs> 자랑할 이유는 없습니다. 왜냐 그러면 내가 자랑해서 나한테 좋은 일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과연 자랑하면 좋은 일이 생길까요?
그래서 입을 다물어야 돼요. 수익이 생겨도 입을 다물어야 되는 것이 바로 그 이유인 거죠. 그리고 많이 팔아서 올해 수익을 많이 챙길 필요가 없는 거죠. 왜요? 많이 수익이 생기면 생길수록 세금을 많이 내야 되는데 내가 굳이 그렇게 많이 팔아서 돈 많이 벌었다고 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일정 부분 수익이 생기면 그걸 계속 킵해 두는 거죠. 언제를 위해서 킵을 해야 되겠어요? 나중에 우리가 몇십 년 후에 일을 못하게 됐거나 투자 감각이 떨어져서 투자를 못하게 될 때, 아니면 나이 먹어서 투자 못하게 될 때, 그때를 위해서 킵해 두는 거죠. 그러면 그때 가서, 그러면 앞으로 수십 년이 지날 텐데 그때 땅값은 과연 어떨까요? 땅값이 오르지 않더라도 물가 상승분 생각하면은 그거 어마어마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은행에 넣어놓은 저금의 이율하고 비교할 수 있을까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고 투자를 하게 되면 늙어 죽을 때까지 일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구조, 그런 구조가 되는 것이고, 갈수록 수익은 더 많이 생길 거니까 그 생기는 수익 가지고 우리는 잘 놀면서 살면 되는 거죠. 그리고 혹시라도 행운이 따라줘서 생각지도 못한 큰 이익이 생겼다 그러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도와줄 수 있는 마음의 여유, 그리고 함께 있는 사람들한테 밥 한 끼 살 수 있는 여유, 더 나아가서 나한테 더 큰 돈이 있다면 내가 사회에 미칠 수 있는 어떤 행위를 하는 것, 이게 정말 이상적인 투자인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내가 가진 거 그걸 풀지 않고 계속 자기가 감싸고 웅크리고 쥐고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 자기가 커버할 수 있는 그릇의 범위가 넘어서게 되면 넘쳐 흐르게 되잖아요. 그 넘쳐 흐르는 것이 자기 그릇 안에 있는 거 그대로 보존하고 나머지 것만 넘쳐 흐르면 괜찮은데, 그게 그릇이 깨지게 되면 물이 거기 안에 고여 있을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다 바닥으로 흘러내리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욕심 부리지 말아야 될 이유는 아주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네, 다만 모든 사람들이 자기 그릇이 깨지기 전까지 자기 그릇의 크기를 몰라요. 그게 한계죠.
자기 그릇이 얼만지, 내가 얼마 정도 품을 수 있는 그릇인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안 하시잖아요. 언제쯤이면 그런 생각 하실까요? 그래서 투자할 때 물론 돈을 많이 버는 스킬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 그릇을 키우는 연습도 같이 병행하셔야 돼요. 근데 그런 것을 어디서 배워요? 배울 수가 없죠. 평상시 내가 갈고 닦고 해야 되는 것들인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백수로 살아가는 비법 더 세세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추구하고자 하는 아주 이상적인 투자 방식이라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 방법이 여러분들 추구하는 투자 성향하고 맞다 싶으면 의심하지 말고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물론 저도 이 방법이 저 스타일에 맞다고 생각을 하니까 앞으로 계속 저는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한 개가 흠집이 생겨도 나머지 많은 것들이 나한테 호박째 굴러올 것이니까 절대 쓰러질 수 없는 구조를 쌓는 거죠. 예. 피라미드가 차곡차곡 차곡 쌓여지는 느낌 여러분 상상 한번 해보세요. 그게 얼마나 뿌듯한지. 근데 내가 투자하는 구조 방식이 역삼각형이라고 생각하면 얼마나 불안한지 아십니까? 그런 투자 방법은 애초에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선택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자, 머릿속에 피라미드, 밑에가 튼튼한 구조로 쌓여있는 피라미드를 생각하시고 오늘 내가 물건을 선택을 할 때 그 방식에 맞게 선택을 하시게 되면 아주 오랜 시간 동안 행복하게 투자하면서 즐겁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자, 좋은 실천하셔서 여러분들 모두 충분한 수익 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